손익계산서 작성 기준을 보도록 할게요. 우리 구분 계산 원칙이라고 그랬죠. 그래서 손익은 매출 총손익, 영업손익, 즉 영업 관련 손익이죠. 그 다음에 법인세 비용, 차감전 순손익 또는 소득세 비용 전 차감전 순손익, 요거하고 당기 순손익, 그 다음에 주당 순손익을 구분해서 표시합니다. 그리고 수익과 비용에 대해서 발생주의에 따라서 우리 손익계산서를 작성하게 돼 있어요. 요게 상대적인 게 현금주의죠. 현금은 현금을 수취할 때 수익으로 인식하고 현금이 지출할 때 비용으로 인식하는 것을 얘기하는데, 우리 손익계산서 작성할 때는 발생주의입니다. 즉 현금의 유입 또는 유출 시점을 우리 관계없이 우리 거래나 사건이 발생한 기간에 수익 비용을 인식하는 방법을 얘기해요. 그래서 외상으로 매출했다 하더라도 수익으로 인식합니다. 그리고 실현주의라고 돼 있죠. 실현주의는 수익에 대한 겁니다. 즉 수익은 원칙적으로 어떻게 한다고요? 상품을 판매했을 경우, 즉 인도 시점에 수익을 인식합니다. 그리고 네 번째 보시면 수익 비용 대응 원칙이라고 그랬죠. 비용, 수익이 인식됐으면 비용을 인식해야겠죠. 관련 수익이 인식된 기간에 우리 인식하게 돼 있다는 거, 이것을 우리는 수익 비용 대응의 원칙이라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총액주의라고 돼 있죠. 수익과 비용은 총액으로 기재하게 돼 있어요. 결국 이자 수익은 영업의 수익이고 이자 비용은 영업의 비용이죠. 이것을 상계하면 안 된다 이겁니다. 그래서 각각 기재해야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손익계산서의 작성 기준.